Nice. <clears throat> Let's go, let's go. Party time. 저그가 나왔죠. 아, 오드론 하고 싶은데 또 투프로네. 오드론 운영이 제일 재밌는데.
아니,
근데 저그가 없잖아. 안전빵으로 가야지. 어차피 일 대일은 이긴단 마인드.
아, 안 심심하냐? 재혁이는 있으면?
어? 심심하지. 이 새끼 게임만 해.
재혁이 월요일날 출근 안 한대?
어, 출근 안 하지.
누나는?
어?
누나는 출근
누나는 출근하고. 야, 가자마자 마스크 둘 다 안 쓰고 있는 거야.
어.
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냐고. 마스크 쓰라고 빨리. 어? 마스크 안 써. 그냥 괜찮대. 그냥 재혁이도 포기했대. 말 안 듣는데.
그냥 그거야. 아예 그냥 공무원이잖아.
걸리고 싶은 거 같아.
어, 출근 안 하잖아.
어. 그냥 걸리고 싶은 거 아니면 진짜 자기가 그 진짜 슈퍼 면역자라고 믿고 싶은 거야 그냥.
그냥 걸리고 싶은 거야. 아니야, 그냥 무급이니까, 유급이니까 그냥 걸려도 된다 이 마인드야.
어. 아, 그, 그것도 아닌 것 같아 또. 어.
아, 맞아.
나한테 이상해. 씨발 막. 밥도 그냥 같이 먹어. <clears throat> 가라고 내가. 그래서 누나 가라고 마스크 쓰라고 그러고 밥도 따로 먹어야 된다고 막 이랬는데 말 안 들어.
공무원이잖아.
심각성을 몰라.
이해가 안 되는 거야.
아휴 씨.
야, 오 일이나 쉬는 게 얼마나 좋아.
어, 따지고 보면 오 일이지. <clears throat> 테란. 가스.
털었을 거야?
어.
딱 지었다.
아씨.
팔 시?
<clears throat> 거기 가운데다 하나 지면 딱이지.
여기다 지어야겠다. 벙커 못 치게.
<laughs> 투겟. 오랜만에 저글링으로 조사 보겠습니다. 아, 벙커를 안 짓네? 이 새끼 뭐 개념이 있는 새끼. 어? 야, 저글링. 아, 이런 실수를 하다니. 야, 링 먼저 잡자. 링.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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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씨. 아, 수업 되겠다, 이 새끼. <clears throat> 저글링 들어간다. 아, 안되겠다. 스업이 안되니까, 씨.
위에다 튀기고 있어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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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왜 공격을 안 해?
뭐야 이거?
에? 왜 이래? 이거 지형이 왜 이래?
이렇게 맞아.
참, 존나 어이없네. 씨발, L을 눌렀는데 저 이상한 곳으로 척 가고 자빠졌네, 아주 그냥. 아, 진짜 존나 어이없다, 진짜, 씨. 개빡치네, 진짜. 아, 마린이 어딜 기어나와, 이 새끼야. 나이스! 조져버려. 에스씨비 다 털었고. 나이스. 어, 녹여버려. 나이스.
이게 뭔지 뭔지.
어, 알아, 알아. <laughs> 에스씨비 다 털었다. 없다, 에스씨비가, 야. <clears throat> 에스씨비 한 대씩만 치면은 뒤지겠다, 야. 저거. 그거 쳐! 위에 거.
아, 나이스 나이스.
<clears throat> 어, 나한테 왔네. 언제 왔대? 아이, 새끼마. 어, 많아, 많아.
카운터에서
와, 와 뭐야? 마흔 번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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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센데?
어, 모르가나 바로 돌진 걸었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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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많은데? 야, 저 돌리잖아. 와, 씨. 좆될 뻔했네, 씨. 나 깨러 올 것 같은데. 아.
막혔는데?
입구 막아버려. <clears throat> 종철아 입구 막아줘. 여기 입구 파랑 색깔. 어, 들어온다.
뭐야?
나이스. 순발력 지렸죠? 발제에 갈라 그러나? Probe 뭐하냐 이 새끼. 아,
새끼 죽인다. 어, 뭐야?
드라 컨트롤 하는 거야 마는 거야? 아 씨발. 아, 또 vulture 졸라 때릴라 그러네 또. 아, 짜증나게. 때려 그냥. <clears throat> 잡서 잡서. 나도 저글링 있어 이 새끼야. 개기지마. 뭐야, 아무것도 없잖아. <clears throat> Vulture가 어디 숨었는데? 어, 잘가. Dragoon 빼버려. 내가 빡게 알아서. 탈 완료다. 탈 완성.
<clears throat> 아, 야, 다크. 야, 이걸 빤다고? 새끼 미친 새끼네 이거. 아, 이거 또 빠. 아, 개 지구방어절. 뭐라는 거야? <clears throat> 옥저거 나왔잖아.
아, 너 오버 있구나. 오버 저지 좀 해봐. 아이, 왜 없구나.
나이스. 프로브 다 털어버리고. 더 중요, 이게 더 중요, 이게 더 중요. 근데 바로 빼버리기. 나이스. 뒤 못 잡았다. 아씨, 벌써 끝났어?
이제 동시에 나가니까.
<clears throat> 그니까. 뭐야, 친구야, 뭐야?
뭐야, 이거.